지난주 127층을 영상을 업로드한 데에 이어서 이번에는 128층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사용한 조합은 지난주 127층을 공략을 할 때랑 사용한 조합이랑은 별다른 큰 차이는 없고요. 장비의 차이도 그렇게 없죠, 완전히. 그냥 지난주 127층 공략할 때 쓴 애들 장비도 지난주 상태랑 완전히 똑같고, 이번에 유일하게 다른 점이라고는 관우를 빼고 앨리스를 넣은 점이랑 그리고 저렇게 3번 자리를 비운 점인데, 저 3번 자리에서는 각성 카린 친구를 소환할 생각이라서 저렇게 한 자리를 비워놓고 시작을 했고요. 플스는 이렇게 완전히 방어적으로 설정을 했고, 친구 카린을 소환하기 위해서 한 자리를 비우고 그리고 또 힐러를 두 명이나 사용을 하다 보니까는 딜러가 부족한 상황이었지만은 그래도 127층보다는 확실히 훨씬 더 쉽게 클리어가 되었고요. 이번 127층에서 조심을 해야 됐던 거는 뭐 지크의 단일기랑 그리고 또 여포의 스킬이라기보다는 나타의 반사 데미지가 가장 조심을 해야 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나타를 잡다가 저 반사 데미지 때문에 쥬피가 죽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는데, 그때는 그냥 각성 카린의 부활이랑 그리고 앨리스의 좀비 부활을 그때그때 사용을 해주면은 그렇게 큰 문제는 되진 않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나타가 저렇게 그 진영 그 위치 변화 그 스킬을 사용을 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큰 문제는 되진 않다고 생각이 돼요. 저는 저렇게 쥬피가 앞줄로 간다 하더라도 잡는 것 자체의 딜이 부족한 거란 느낌은 전혀 들지가 않고, 부족한 딜은 일단 앨리스의 패시브로 충분히 커버가 되고, 그리고 또 나중에 2, 3라운드에서 각성 스킬을 사용을 하면은 웬만해서는 한 방에 죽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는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그 레이첼의 불쇠도 있기 때문에, 물론 염화였을, 그러니까 다니엘 염화였을 시절에는 레이첼을 이렇게 사용한다는 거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불쇠랑 염화랑 효과가 바뀌면서 3인 불쇠 효과가 상당히 강력해지다 보니까는 이렇게 레이첼을 사용을 하는 것도 상당히 클리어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힐 같은 경우에는 뭐 단일 힐을 쓰든 전체 힐을 쓰든 그냥 그 상황에 맞게 그냥 자기 판단하에 사용을 하면은 그렇게 큰 문제는 없고요. 그냥 뭐 실피가 한 명 있다 치면은 그때 단일 힐을 쓰면 되고, 그냥 전체적으로 뭐 체력이 좀 낮다 싶으면은 전체 힐을 사용하면 되고요. 힐러의 경우에는 일단은 각성 카린을, 그러니까 단일 힐러 그리고 부활을 위해서 카린을 사용하는 게 좋고, 저 앨리스 말고 뭐 부활을 사용한다 치면은 유이를 사용을 해도 상관은 없고요. 부활 용도로만 쓴다면은 유이도 나쁘진 않은데, 그 앨리스 패시브로 상대방이 받는 피해량 40% 증가도 있다 보니까는 저는 앨리스를 사용을 했고요. 딜러로서는 뭐 델론즈나 아니면은 각성 쥬피 그리고 파스칼 이 셋 중에 하나를 사용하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각성 쥬피를 추천을 하고요.
셋 다 단일 한방딜이라서 뭐 잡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진 않아요. 어차피 나타를 잡다가 죽는다 하더라도 그 앨리스나 카린의 스킬로 부활을 시키면 상관이 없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죠. 델론즈나 파스칼을 사용하는 것도. 근데 제가 굳이 이렇게 쥬피를 사용한 이유는 뭐 물론 쥬피가 강한 것뿐만이 아니라 스킬 쿨 타임 바로 저게 짧기 때문이죠. 파스칼의 경우에는 뭐 50초에 한 번씩 스킬을 사용을 하고 델론즈는 뭐 70초, 80초 그쯤에 한 번씩 사용하는데, 물론 반격을 많이 치면은 더 짧게 쓰긴 하지만 쥬피의 경우에는 60초에 두 번가량씩 사용을 하다 보니까는 공격 횟수 자체는, 그러니까 스킬을 사용하는 횟수 자체는 쥬피가 더 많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쥬피를 선택을 한 거고요.
정신 집중! 내 차례. 머리 위를 조심해. 아, 자, 어서 나와주세요. 그대에게 치유를. 내 차례. 정신 집중! 머리 위를 조심해. 그대에게 기적을. 그대에게 치유를. 정신 집중! 재미있는 사냥이었어.
내 차례. 가자. 끝이다. 내 차례. 신념이 부족했군요. 머리 위를 조심해. 나, 자, 어서 나아가세요. 그대에게 치유를. 그대에게 기적을. 공격해. 정신 집중. 야, 양치 올라가서 쏜다. 가자. 끝이다. 그대에게 치유를. 세계의 빛을 밝힐 천상의 힘이여. 축복을 내려주소서. 정신 집중. 공격해. 대지를 감싸는 하늘을 찢는 질풍. 나에게 힘을. 그대에게 기적을. 가자. 끝이다. 머리 위를 조심해. 그대에게 치유를. 신념이 부족했군요. 야, 양치 올라가서 쏜다.
나의 신념이 부족해져. 정신 집중. 야, 난 지금 머리 위를 조심해. <laughs> 백발백중이라고요. 새로운 영웅이 합류했어요.